글을 쓰며 서연은 깨달았다. 복수는 끝났지만 진정한 싸움은 마음속에서 끝나는 것. 과거의 상처를 글로 정리하고 감정을 직면하며 마음속 잔재를 정리하는 과정이야말로 자유와 평화를 위한 필수 단계였다. 오. 새로운 빛, 미래를 향하여. 시간이 흘러 서연은 싱가포르에서 소규모 회사를 설립했다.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사람들을 돕고 정직하게 사업을 운영하며 스스로를 증명했다. 과거의 사건이 남긴 그림자 속에서도 그녀는 흔들리지 않고 자기 삶을 만들어 나갔다. 어느 날 아들과 함께 해변을 걸으며 서연은 바다 위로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았다. 그 빛은 어둠을 뚫고 나온 새로운 희망처럼 그녀의 눈앞을 밝히고 있었다. 파도 소리에 섞인 아들의 웃음, 바람에 날리는 머리카락, 그리고 가벼운 모래밭의 촉감. 모든 것이 그녀의 감각을 일깨우며 지난 고통과 공포를 씻어냈다. 이제 진짜 나만의 삶, 진짜 자유. 누구에게도 흔들리지 않을 나의 길을 걸어갈 거야. 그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눈을 감았다. 멀리 수평선 위로 떠오르는 새벽빛이 어둠을 밀어내고 있었다. 그 빛은 마치 그녀의 새로운 삶을 축복하는 듯 도시와 바다, 그리고 그녀의 마음속까지 밝히고 있었다. 서연은 아들의 손을 꼭 잡고 걸었다. 그리고 그 평화 속에서 그녀의 이야기는 새로운 장을 맞이했다. 비로소 자유와 선택, 희망이 공존하는 삶을 살게 된 것이었다.